네, 질문이 있습니다. 그 예전에 그러니까 한 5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에서 이제 코드 커팅이라 그래서 넷플릭스가 올라가면서 케이블 뭐 커팅을 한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코드 커팅 뭐 거의 뭐 무브먼트까지 뭐 일컬어질 정도로 그런 현상이 일어났었는데 사실 그 코드 커팅을 하는 이유는 그 케이블에 지출하는 비용을 커팅한다는 의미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저도 이제 그 비싸서 예, 저도 케이블을 시청하지 않고 있는데 그 케이블을 시청하지 않으면은 HBO라든지 이런 드라마 못 보나요?
네.
뭐 다 볼 수 있나요? 뭐 그 코드 커팅을 한다는 게 어디를 못 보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코드를 커팅하면은 이제 모든 케이블, 사실은 케이블이잖아요. 그러니까 케이블 드라마, 케이블 쪽을 못 본다라는 거고, 케이블에 주로 이제 기본적으로 공중파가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쵸. 예, 그쵸.
그러니까 그 공중파 방송도 안테나를 다시면 보실 수는 있죠.
음,
<laughs> 근데 좀 거리가 있거나 시그널을 잘 잡히지 않는 지역에 있는 분들은 사실은 보기가 힘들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케이블이 약간 독점적이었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서 어떤 조금 외지역이 있으면 보면은 뭐 스펙트럼이라는 이제 그 케이블 회사가 있잖아요.
예, 네, 네.
그럼 그 회사만 된다 라고 하면 초이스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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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사시는 분은. 아니면 케이블을 보든지 아니면 위성방송, DC죠.
네, 네,
위성방송을 보든지 이 두 가지밖에 초이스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볼 수가 없는 거죠.
그쵸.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케이블 커팅을 하게 되면 케이블은 빠지는데 그러면은 케이블을 없애버리면 모든 채널을 못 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인터넷만 유지를 하고 인터넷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이제 라이브 TV를 이제 그 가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그 계산을 잘 하셔야 되는 거죠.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케이블을 보는 것이 이제 월정액 내는 것들 이제 뭐 넷플릭스니 뭐 그러니까 훌루 라이브 TV와 유튜브 라이브 TV는 똑같이 공중파나 이런 모든 프로그램들을 라이브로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인터넷 플러스 그거를 하는 것이 더 가격이 저렴하신지 아니면 그냥 케이블을 보는 게 더 저렴한지를 계산해서 움직이실 필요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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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 가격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음, 그렇죠.
예전보다는.
음,
그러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인터넷만 유지를 하고 유튜브 라이브 TV와 그리고 넷플릭스.
음, 음,
근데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또 통신사 연결돼서 또 무료로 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고, 그리고 또 애플 TV 플러스 같은 경우는 애플 기기를 가지면 무료로 볼 수가 있고, 근데 또 다른 HBO 맥스는 또 가입비를 내야 되고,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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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그리고 피칵이라든지 파라마운트 TV 플러스라든지 뭐 그 아마존은 뭐 프라임 서비스로 자연스럽게 볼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사실은 케이블을 커팅을 2010년대부터 좀 가속화되어 왔죠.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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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주위 분들도 케이블 보시는 분들 많이 없으실 거예요. 제 주위 분들도 케이블 보시는 분들 많이 어쩔 수 없이 보시는 분들은 있는데, 예, 그 공중파나 뭐 방송 아예 볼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예, 케이블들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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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집에 케이블을 안 보고 있는데요.
예, 네,
아마 저는 이제 샤오미 박스라고, 미 박스라고 해가지고 아마 그게 아마 구글 크롬캐스트 같은 그런 그 박스가 있는데, 저도 이제 인터넷만 스펙트럼 이렇게 해놓고서, 예, 그거 연결해가지고 거기에서 유튜브 라이브도 보고, 뭐 물론 이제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는 뭐 돈 내고 보지만은 그거만으로도 사실은 콘텐츠가 막 넘쳐나니까, 예, 굳이 몇십 달러를 내면서까지 케이블을 저도 보고 있지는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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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많은 분들이, 예, 그렇게 움직이는데, 또 이게 워낙 또 스트리머들이 많아지니까 스트리머들을 하나씩 또 개별로 다 계산을 해보면 개별로 다 월정액을 또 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예, 그게 또 가격이, 예, 계속 올라가시죠.
그쵸. 어머. 예. 너무 비싸죠. 아, 예. 근데 제가 여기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는 하나 있어요.
예.
뭐냐면 HBO Max. 아, 그거를 가입을 할까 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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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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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거기 안에는 정말 재미있는 드라마들이 거기 되게 무궁무진한데, 아, 이게 넷플릭스만으로 참을까, 디즈니 플러스만으로 참을까 했는데, 사실 HBO Max는 정말 뭐 돈 내고 봐도 될 정도로, 예, 그런 드라마가 있는 OTT인데, 아, 참 고민입니다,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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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BO, 예, HBO Max 또 이제 뭐 프로그램들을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릴 텐데 어떤 드라마들이 인기가 있는지 막상 비슷할 것 같아요.
예.
넷플릭스랑 비슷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와, 뭐 왕좌의 게임부터 해서 지금까지 밀렸던 HBO에 나왔던 드라마들 뭐 이런 거 봐야지 하고 막상 들어가서 보면 또 이 많은데 또 실제적으로 보려고 하면 또 손이 잘 안 가는, 넷플릭스도 사실은 서칭하다가 몇 시간이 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쵸. 네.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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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사실 근데 막상 볼 거는 별로 없어요.
맞습니다.
솔직히.
맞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 각 방송국들이나 뭐 각 스트리머들에서 인기 있는 드라마들만 봐도 시간이 <laughs> 모자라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공중파에서는 실제로 시청률과 시청자 수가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이 바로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쪽 공중파에서 나오는 드라마들의 성향과 프리미엄 케이블 쪽의 성향과, 왜냐면 월정액을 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스트리머들 월정액을 내는 그 스트리머들의 성향이 약간씩 다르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먼저 CBS 방송국을 보면, CBS 방송국에서 유명한 드라마들을 보면 대부분 procedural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procedural이라는 것은 모든 각각 에피소드들이 독립적으로 떨어져서 보더라도 그 완결이 되는
네. 네. 음, 음. 예. 한 에피소드에서 완결이 되는, 예.
드라마들을. 예. 그래서 주로 형사물이나 메디컬 드라마들이 주로 그렇죠.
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CBS 보면은 시트콤도 유명하고요. 빅뱅 이론이라든지, 그리고 코미디, 사실 빅뱅 이론의 전사로 또 만들어지는 코미디가 영 셸던이라는 또 코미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 두 개 다 굉장히 성공적으로 계속 잘 되고 있고요.
그렇죠. 음, 음, 네.
빅뱅 이론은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그 syndication과 이런 걸 통해서 약 2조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현재.
음, 네.
그리고 뭐 현재 인기 있는 드라마들이 FBI. 너무 단순하죠?
FBI.
제목만 들어도.
음,
하지만 시청자 수와 시청률은 항상 최고의 시청률을 뽐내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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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NCIS가 전 드라마 중에서는 시청률과 시청자 수는 최고를 항상 유지하고 있어요.
NCIS가,
네, 그래서 FBI, NCIS 이런 드라마들은 본방사수만 뭐 800만, 뭐 900만 이렇게 나옵니다.
예.
네, 본방사수만.
아, 아, 어마어마하구나. 어,
시청률은 뭐 당연히 예전보다는 떨어졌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뭐 0.8%, 0.9%, 0.7 뭐 이렇게 유지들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이 드라마들이 다 procedural 드라마들입니다.
음, 음,
그냥 매 에피소드, 매 시즌, 어떤 시즌, 어떤 에피소드를 봐도 그 에피소드에 그냥 몰입해서 보면 되는.
음, 음, 음,
이게 사실은 그 공중파 방송만의 좀 특징이죠. 왜냐하면 한국에서도 경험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공중파 방송은 특히 이제 CBS 같은 경우는 좀 더 보수적인 채널입니다.
음,
어떻게 보면 CBS가 KBS하고 좀 색깔이 비슷한 이제 방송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미국 전체 지역에서도 좀 이제 남부와 중부 쪽에 계신 분들이 많이 보는 채널이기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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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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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지금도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원래 예전에 자기가 봐왔던 스타일대로 TV를 그 시간에 맞춰서 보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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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놓치더라도, 자기가 그 프로그램을 놓치더라도 다음에 또 같은 시간에 앉아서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음, 음,
그래서 깊이감보다는 좀 더 흥미 위주의, 어떻게 보면은 깊게 생각하는 드라마 스타일보다는 좀 더 그냥 오늘 딱 틀었는데 그게 이제 중간에 보던 처음 시작했을 보던 아니면 거의 끝 마무리를 보던 그냥 틀어놓고 그냥 아, 나 이거 보고 있네 이렇게 느낄 수 있게 만드는 드라마들이 주로 이제 공중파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드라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네. 그쵸. 예. 음, 예. 음, 예. 음. 근데 사실 저는 그 CSI랑 이런 걸 봐도 사실은 이게 그 매 에피소드마다 뭐 개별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회당 보면은 어 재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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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거를 계속해서 봐야 되는 거에서 흥미가 확 떨어지더라고요.
그렇죠. 그거를 일부러 예전에는 이제 CSI가 재밌잖아요.
예, 예.
실제로 CSI도 재밌고 NCIS, 뭐 FBI 다 재미있는 드라마인데 그 드라마를 일부러 에서 찾아서 뭐 녹화를 해서 보는 분들이 극히 적은 거죠. 왜냐하면 이게 binge watching 하는 드라마가 아닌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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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내가 시즌 1을 빼먹었는, 시즌 1의 몇 에피소드를 빼먹었는데 이거를 보려면 이거를 봐야지 가 필요 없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여러 번 계속 이어서 보면 이제 좀 질리는 드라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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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조금 질려가지고 저는 제 취향에는 그래서 그 다음 시즌으로는 어차피 또 똑같겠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예,
예. 잘 안 보죠. 예. 그렇습니다. 기대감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이제 procedure 드라마들은 이제 계속해서 어느 정도 유지는 되지만 모든 드라마들이 다 시청률이 매 시즌마다 올라가는 드라마는 거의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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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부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데 이런 procedure 드라마들은 정말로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binge watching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죄송한 얘기지만 젊은 층이 즐기 선호하는 드라마는 아닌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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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의 드라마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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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절대로 깊이 고민하게 만드는 드라마가 아닌 가볍게 좀 소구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냥 TV 켜놓고 그냥 하루 종일 소리가 안 나면 조금 적적한 분들이 그냥 TV 켜놓고 보는 채널, 그냥 CBS 그냥 켜놓는 거죠.
음, 음, 네, 예, 예. 그러고 보니까 우리 한국에서는 시트콤을 제외하고는 이런 말씀하셨던 procedural이라는 걸 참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예. 없죠. 네, 시트콤만 그렇고 그 외에 episodic이라고 또 한국에서는 또 많이 말하는데 episodic으로 이렇게 끊어지는 드라마들은 한국에서는 예, 사실 없죠.
예, 예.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네.
한 번도. 예,
케이블 예전에 초반에 OCN이나 이런 케이블 쪽에서 비슷한 것들을 하긴 했었죠.
예.
신의 퀴즈 같은 경우도 사실 시즌제로 해서 뭐 이렇게 진행을 좀 했었고 좀 episodic하게 풀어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했었고 시도는 있었어요.
예.
근데 한 편당 있는 episodic보다는 뭐 두 편, 왜냐면 한국은 이제 일주일에 2회씩이니까 아마 2회씩 이렇게 묶어가지고 하나씩 처리하는 2회 또는 3회, 4회가 이렇게 서로 엮이면서 풀어지는 이야기들은 시도가 된 적은 있는데 미국처럼 한 에피소드에 딱딱딱딱딱 정해져서 공식적으로 정해져서 자, CSI 처음에 뭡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쵸. 음, 그렇죠. 아, 예.
죽은 사람이 나타난다. <laughs> 자, 왜 죽었는지 파헤친다.
아,
이게 사건이 안 해결되는데 마지막에 해결된다.
그쵸.
끝이거든요.
그쵸.
<laughs> 이게 계속 반복되는. 근데 얼마나 기발하게 이 사건을 풀어내느냐, 얼마나 기발하게 사람들이 죽었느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CSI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었죠.
예. 음,
그러니까 깊이 있게 생각해서 깊이 있게 다루기보다는 그렇게 사람들이 편하게 그냥 보고 즐기고 그 한 시간 동안은 힘들었고 고단한 하루를 그냥 이 작품 보면서 좀 잊을 수 있는 그런 드라마들이 좀 공중파에 좀, 네, 인기가 있다라고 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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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랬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뭐 월화 드라마, 뭐 수목 드라마, 뭐 주말 드라마 이런 식으로 하니까.
주말 드라마, 예.
아, 그래서 그 월화 이렇게 이틀에 걸쳐 가지고 한 에피소드가 이제 마무리되는 그런 이제 주기를 타는 예, 그런 것까지는 됐었는데 그러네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기 하나 질문이 있는데 혹시 제가 예전에 미드에 푹 빠지게 한 드라마가 그 잭 바우어가 나왔었던 20, 예, 24.
아, 24, 예, 24시, 예.
예, 그건 혹시 어디 방송?
그 방송은 이제 팍스입니다.
아, 팍스였나요?
팍스입니다.
아, 예.
그래서 팍스는 현재는 이제 911이라는 911이, 911 그라는 드라마가 이제 데뷔를 하자마자 시청률을 또, 예, 또 성공을 해서 이 드라마의 스핀오프 911 론스타라는 또 드라마가 또 선을 보이고 있어요.
예. 음, 음, 네. 음, 음, 음,
이 두 드라마가 지금 시청률 강자로 월요일을 지금 지키고 있고요.
네. 음, 음,
거기에 또 이제 메디컬 드라마인 레지던트라는 드라마, 그리고 또 팍스는 또 유명한 것이 이제 예능 쪽에서 굉장히 강합니다.
음. 그쵸.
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복면가왕, 미국판 복면가왕이 여기에 있고, 그리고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목들도 여기에 있고요.
그쵸. 복면가왕. 그렇죠. 그쵸.
그리고 마스터 셰프니 뭐 헬스 키친이니 이런 프로그램들이 다 팍스에서, 팍스 채널에서 예, 다뤄지고 있고요.
음, 음. 팍스 거구나.
그리고 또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만화죠. 완전히 성인 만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제 나이가 있는 볼 수 있는 네, 심슨, 예, 심슨이나 패밀리 가이 이런 코미디들이 예, 지금 Fox에 있고요.
예. 거의 뭐 성인 만화죠, 뭐. 예. 예. 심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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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느낌처럼 Fox는 좀 더 젊은 층에게 인기가 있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Fox 뭐 24가 그랬었고 프리즌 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 Fox였었고요.
네, 네,
그래서 24나 프리즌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preseason이 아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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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피소드 전 에피소드를 놓치면은 이번 에피소드가 잘 이어지지가 않죠.
음,
그래서 매회 사실은 cliffhanger가 있는 거죠.
음,
아주 그 클라이막스로 딱 끝나서 다음 회를 궁금하게 하는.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우리 센터장님도 좋아했다고 말씀하셨지만 그 이유가 한국에서 많이 쓰이는 드라마 스타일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다음 회가 궁금.
그렇죠. 다음 해가 궁금해지는.
1회를 보면 아, 이거 2회 봐야 되는데 3회 봐야 되는데 그러면서 당연히 binge watching.
그쵸.
그러니까 계속 연속해서 보는, 예, binge watching 연속 시청을 하게 될 수 없게 만드는.
음, binge watching. 음,
그게 이제 24시나 프리즌 브레이크 류의 그리고 로스트라는 또 ABC 방송에서 방송되었던 로스트라는 드라마들.
음. 그렇죠. 로스트. 예,
이런 드라마들은 사실은 에피소드를 놓치면 보기 힘든 드라마죠.
음,
그러다 보니까 시청률도 사실은 매 시즌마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왜냐면 집중을 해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드라마들은 시리즈물의 드라마들은 시즌이 아주 많이 가기가 좀 힘들죠.
예, 음, 음,
그래서 보면은 3시즌, 4시즌, 5시즌 정도에서 대부분 끝이 나고 그 이상 시즌을 가는 드라마들은 못 보셨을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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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리즈물들은. 예.
네,
그래서 Fox는 그렇고 또 ABC 방송국은 뭐 지금 뭐 굿닥터라는 드라마가 잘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다른 medical 드라마 그 그레이 아나토미가 또 ABC에 있고 그리고 스테이션 19 뭐 그리고 또 그 예능 프로에서는 배첼러라고 해서 이제 총각 <laughs> 이제 자기의 짝을 찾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고 그리고 뭐 아메리칸 아이돌 그리고 코미디로는 뭐 블랙이시라든지 이런 코미디들이 있습니다.
그쵸. ABC. 예, 네, 네, 음, 네, 네. 아, 그렇죠. 네, 음,
근데 뭐 ABC는 잘 아시겠지만 디즈니 회사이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가족적인 프로그램들을 선호하는 편이고 그리고 또 ABC 방송국이 또 여성 시청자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또 유명한 작가님이 여기 이제 ABC 방송국에 계셨는데 지금은 이제 넷플릭스로 옮겨 가셨어요.
음, 음, 네, 음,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 작가님이 이제 유명하신 숀다 라임이라는 작가님입니다.
네,
숀다 라임 작가님이 만드신 프로그램들이 ABC의 리벤지라든지 그리고 지금 그레이 아나토미 그리고 스테이션 19 이런 모든 유명한 드라마들은 이제 이 작가님이 쓰시고 계신데 예전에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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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약간 쉬어가는 <laughs> 이야기인데, 이제 이분이 워낙 미국에서는 soapy하라고 해요. Soap 드라마다, soapy하다라는 예, 맞습니다.
비누의 soap. 예, 예.
그런 느낌을 쓰는데 이게 한국말로 말하면 조금 강하게 말하면 막장이라는,
네. 아, 막장 드라마를 soap 드라마라고 하는군요. Soapy하다.
soapy하다라고 하는 게 약간 막장스러움이 들어가 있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디로 튈지 모르면서 막 서로가 막 엮이는 것이 이게 이렇게 엮여? 아니면 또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막 죽어나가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laughs> 그런 얘기들 많이 듣는데 우리 숀다라임 작가님이 이런 거에 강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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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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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그레이 아나토미에서 원전 시즌에 전 시즌에서 막 주인공들이 막 죽어나가거든요.
음.
그때 한국에서 유행했던 또 드라마가 뭐였었냐면 임성한 작가님의 드라마였었습니다.
아, 그렇죠.
또 아주 강렬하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한국에서 이것도 저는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본 내용이긴 한데 그 임성한 작가님의 별명을 누군가 지어 주셨더라고요.
네.
숀성한이라고 지어주셨더라고요.
아, 슌성한. 아, 아,
숀다라임과 임성한 작가님의 그런 어쩌면 막장스러움에 숀성한이라는 별명까지 지어줄 정도로 그렇다 보니까 이분의 드라마들은 시청률이 아주 극을 달리십니다.
슌성한. 예. 음, 음,
이 숀다라임 작가의 드라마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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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잠깐 이제 ABC 방송이지만 이분이 이제 넷플릭스랑 계약을 해서 넷플릭스 드라마를 만들고 있는데 요즘 넷플릭스에서 대히트를 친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네, 네.
최근에.
뭐죠?
브리저튼이라는 드라마인데요.
브릿지.
브리저튼.
아,
브리저튼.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아,
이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예전에 느꼈던 어떤, 그리고 한국 분들은 이 드라마 약간 한국스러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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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숀다라임 작가님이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넷플릭스가 가는 방향이
예.
이거를 타고 이제 공중파 쪽에 있는 색깔과 이게 어느 정도 하이브리드가 와야 되는구나라는 걸 느꼈다라는 것을 이 시장을 보면서 좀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게 라이언 머피라는 작가님도 넷플릭스와 계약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 라이언 머피 작가님은 911 그리고 아메리칸 호러 스토리 그리고 예전에 초반에 Fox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던 글리라는 작품, 뭐 이 라이언 머피 작가님도 숀다라임 작가님처럼 막 막장은 아니지만 공중파에서 뭐 최고의 시청률, 그리고 케이블 가서도 뭐 최고의 시청률을 끊으시고 HBO 가서도 뭐 시청률을 끊으시는 분인데 이분도 넷플릭스와 계약을 해서 작품들을 이제 준비하시고 만들어내고 계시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넷플릭스가 공중파에서 인기 있던 작가님들을 모시고 오네?
네.
내는 이제 시사하는 바가 크다는 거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자, 이제 가입자 수가 극에 달하고 있어.
예.
미국 가입자 수는 거의 이제 max겠죠.
아,
이게 영원히 올라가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숫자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없어요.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을 유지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면 유지하려면 그냥 한 번에 그 한 시즌을 다 던지는 거는 이제는 좀 줄여야 되는 거죠.
그쵸. 그쵸.
그러면 매주 하나씩 던져주고 다음 시즌 또 오는데 자, 또 기다려.
그쵸. 음, 음,
너 계속 기다려. 그때 이제 중간중간에 또 계속 그런 사람들이 그런 프로그램들이 계속 생기고 그 한 두 달에 하나씩 계속 있다.
음,
그러면 떠날 수가 없죠.
그쵸.
그죠? 이 월정액을 끊었다, 붙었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 그쵸. 아, 제가
예.
넷플릭스가 원래 처음 가입하면 한 달 무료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넷플릭스에서 보고 싶었었던 드라마가 있어가지고 딱 무료 가입을 한 다음에 한 달 동안 그걸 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그걸 다 봤어요.
네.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달 때 이제 월정액을 내야 돼, 그러니까 subscription을 해야 되는 상황이 딱 왔는데 그때 그 제 와이프 이름으로 다시 다시 해가지고 또 한 달 더 하고 근데 그로부터 지금 한 2, 3년 동안 계속 월정액 내고 보고 있는 상황이 됐죠.
그렇죠. 한 달 더 하실 수가 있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못 끊겠더라고요, 그게.
그렇죠.
계속해서 재밌는 콘텐츠들이 계속 들어오니까.
그게 이분들의 전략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넷플릭스는 이제는 가입자 수를 높이기 위해서 세고 강렬한 작품들, 그리고 유명 배우들이 있는 드라마들을 계속 던져서, 그거는 이제 또 여기 그 넷플릭스 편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하기로 하고요.
예. 네.
네. 또 공중파에서 한 이제 방송국만 남았는데 이제 MBC는 지금 말씀드렸던 This Is Us, 그리고 뉴 암스테르담이라는 그 또 메디컬 쇼가 잘 되고 있고요.
네. 네. 아, 그렇죠. 음.
매니피스트라는 또 약간 로스트스러운 미스테리, 예, 스릴러와 같은 그런 드라마가 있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영 락이라고 해서 우리 드웨인 존슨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코미디로 푼 드라마 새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뭐 미스터 메이어라든지, 그리고 이제 예능 프로에서는 이제 보이스라는, 한국에서도 보이스 코리아에서 했던 프로그램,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그 SNL, SNL 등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MBC는 좀 더 약간 케이블이나 스트리머하고 그리고 공중파의 중간선상에 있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프로그램에 보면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 This Is Us거든요.
음. 네.
근데 This Is Us는 이거는 procedural이 아닙니다. 이거는 완전한 시리즈물인데요.
그쵸. 그렇죠.
그 안에 이제 감동을 주는, 어떻게 보면은 그 꼭 눈물을 흘리는 드라마 중에 하나예요.
예. 그쵸.
네, 매회 에피소드마다 감동을 주는 드라마이거든요.
예. 네.
저희도 굿닥터가 추구하는 방향도 사실은 그런 부분들에 있거든요. 사람들을 한번 울고 그리고 feel good이라고 하잖아요.
예.
Feel good이라는 것을 느꼈던 우리 80년대 감수성 예민하던 그 시절에 봤던 향수, 드라마들의 향수, 영화들의 향수를 이제 사실 다시 한번 일으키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드라마들이 사실 MBC에서 선보이고 있고 또 ABC에서도 이제 그런 드라마들을 좀 선호하고 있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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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CBS는 한국의 뭐 KBS와 같이 약간 조금 이렇게 보수층들이 보는 뭐 중부와 남부 쪽에 예, 많은 시청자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방송사고 ABC는 가족적인 예, 여성 시청자가 많고 예, Fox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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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가족, 예, 가족적이라고 하죠. 네, 네, 네. 남성 성향이 좀 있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우리 MBC는 약간 한국의 SBS 같은 느낌?
음, 음, 예,
그냥 한국 분들이 느끼는 느낌으로는 MBC가 약간 SBS 성향이지 않을까라고 싶어요.
음, 음.
약간.